키덜이들 왔어? 안녕하세요, 키덜튜브입니다. 아, 진짜. 아, 제가 지금 방금 전까지 이 BMW M 천 알알 루머를 기반으로 해서 녹화를 다 끝내놨어요. 녹화를 다 끝내서 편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 또 얼굴 허옇게 나온다. 잠시만요. 다 지금 거의 다 끝났단 말이에요. 끝났는데 지금 공홈에 올라왔어요. 아, 짜증나. 어쩔 수 없이 다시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제가 지금 완전 노가다하고 있는데 지금 카다 험비도 계속 지금 편집하고 있는데 그거 끊기면서 지금 신제품들이 계속 치고 나오니까, 루머 자료에 따르면은 일단은 삼월 일일이었기 때문에 기간이 좀 많이 남은 줄 알았는데, 와, 발매일도 무려, 아, 너무 기뻐. 삼월 일일 솔직히 진짜 멀었거든요. 아, 이걸 기뻐해줘야 되나? 내가 내 돈 주고 사주는데, 어, <laughs> 이런 소리 들으셨어요? 어, 이걸 기뻐해줘야 되나? 하, 일월 일일로 무려 두 달이나 앞당겨졌습니다. 제품 정보부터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품명은 사이일삼공이고요. BMW M 천 알알, M 천 알알이면 에스 천 알알 일반판보다 훨씬 이제 고가의 파츠들로 덕지덕지 붙여놓은 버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아, 네네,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구천구백 원. 아, 가격은 좀 셉니다. 이십육만 원. 해외에서는 이제 이백 유로에 출시되는데 이십육만 원으로 책정이 되었고, 기본적으로 일 대 오 스케일을 가지고 있고, 제가 그때 예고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처음 시작되는 모델일 수 있다, 전설의 시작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일단 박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롱하네요. 아, 박스 디자인 최근 트렌드를 따라서 깔끔하게 뽑아줬어요. 검정색 박스에 테크닉 M 천 알알 일 대 오 버전 일 대 오라고 딱 쓰여져 있고요. BMW 모토라드 라이센스 마크가 쫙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최근 트렌드죠. 레고 기악 무늬 패턴을 띠로 줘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박스 뒷면은 이제 바이크의 뒷부분과 실제 바이크 사진, 크기 몇으로 나와 있죠? 크기 길이가 사십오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이십칠 센티미터, 곱하기 오 하면 바이크들은 그러니까 차처럼 크지 않아서 한 이 미터 정도 돼요. 그래서 얼추 맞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다행히 리뷰할 만 나게 사진은 몇 장 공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거 다행인 거죠. <laughs> 좀 김이 빠져요, 솔직히. 공식 홈페이지에서 뭐 다 까놓은 것 같아서 김이 빠지는데, 자, 일단 특징들을 보면은, 자, 일단은 명판이 있어요. 명판이 있고 뒤쪽에 스탠드가 주어지고, 요게 이 계기판 파츠를 두 개 넣어주네요. 이게 아마 이게 모드 체인지에 따른 그래픽이 바뀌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정비 스탠드 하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체인을 아, 금색으로 딱 해줘서 포인트를 줬어요. 바이크 체인이 금색으로 들어가 있다. 뒤쪽 swing arm도 이쁘게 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두카티 같은 경우는 워낙 작았기 때문에 조금 좀 표현이 안 돼 있던 건 아니지만 조금 뭔가 허접한 느낌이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젠 제대로 돼 있고 기어 변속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로 보이고요. 이 사진으로는 좀 이제 보기가 힘든데 사기통 엔진이 안쪽에 다 구현이 되어 있고 어느 정도 기어 단수가 기어비로 인한 기어 단수를 구현을 해놨어요. 일단 외관적인 거를 먼저 보자면 이 windshield가 구현이 되어 있는데 아마 이 전용 파츠, 최, 처음으로 생긴 테크닉 파츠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 오일 탱크, 그리고 시트 앉는 곳, 그리고 뒤쪽 리어 카울 쪽까지 이렇게 이쁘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저를 줄이겠습니다. 예, 이게 중요하니까, 저 제 얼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자, 이쪽 부분이에요. 여기 프론트 휀다 쪽에 아예 여기가 삭제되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무슨 여기가 텅텅 비어서 무슨 뭐 오프로드 차량 같이 느낌이 나가지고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일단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이 앞쪽이 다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최신 슈퍼바이크들의 트렌드인 여기 윙, 예전에는 없었는데 앞쪽에 요즘에 다 이렇게 여기 얼굴 있으면 옆쪽에 이렇게 다 이렇게 날개 달고 나와요. downforce 만들어 주려고 그게 딱 구현이 되어 있고, 헤드라이트를 보면서 스티커구나 라는 걸 자각하는 순간 제 눈에 다 띄었어요. 와, 스티커 천국입니다, 여러분. 아, 요거 좀 많이 아쉽네요. 이거 다 스티커인데 막 만들었을 때는 볼만한데 요거 몇 년 지나면 관리하기 힘들거든요. 근데 스티커가 심지어는 이런 건 되게 얇잖아요. 잘 떨어진단 말이에요. 바이크들은 워낙 또 데칼이 화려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뭐 다 인쇄는 못했으리라고 생각하는데 와, 스티커가 장난 아니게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 이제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된 휠과 타이어일 텐데, 사진으로 봤을 때는 크기가 가늠이 안 되니까 얼마 전에 나왔던 두카티 모델을 떠올리게 되는데 아마 사이즈 자체가 틀릴 겁니다. 박스샷에도 나와 있듯이 완전히 새로 디자인된 이 녀석만을 위한, 혹은 뭐 그 다음 일 대 오 라인업엔 계속 쓰일 겁니다. 브레이크 디스크 파츠가 보이고, 원래는 이제 고가 바이크들은 대부분 브렘보 디스크를 많이 썼는데 BMW 이 새끼, 아, 죄송합니다. M 브레이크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엠 천 알알은 아마 카본 파츠가 많이 들어가 있을 텐데 그거를 이제 표현해 준 것 같아요. 카본 스티커들이 붙어 있고, 그리고 안쪽에 이제 살짝 라디에이터들도 보이는데, 아, 아 진짜 너무 기대돼요. 이게 확실히 본인이 좋아하는 분야에서 뭔가 신제품이 나오면은 흥분되는 것 같아요. 다른 쪽 사진을 한번 볼까요? 와, 이쪽도 멋있네요. 아, 멋있다. 씨. 네, 여기 이제, 이제 확실히 보이죠? 이 윙의 디자인이 제대로 눈에 들어오고, 후측면 샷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서스펜션입니다. 서스펜션이 어, 디자인이 진짜 리얼하게 되어 있네요. 아마 요것도 새로운 브릭인 것 같아요. 운동 범위나 감도도 매우 기대가 되고, 좌우 전자식 서스펜션도 디자인이 잘 되어 있고요. 이 브레이크 오일 통도 딱 이렇게 귀엽게 표현되어 있고, 엠 천 알알은 기본 머플러가 아, 아크라포빅인가 보네요. 아크라포빅 마크.
아, 그리고 이 휠이 일단은 유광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바이크나 자동차나 세차했을 때 그 자존심 휠인 거 아시죠? 거기 휠 깨끗이 세차하면 반짝반짝한 느낌 나는데 그거까지 아, 잘 살려줬고, 이 언더, 언더 커버부터 해서 뒤쪽에 요즘에는 환경 규제 때문에 도시락통이라고 하죠. 여기 촉매 부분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 그거까지 표현을 잘 해준 것 같습니다. 이 모델은 진짜 아, 못 참을 것 같아요. 이거 솔직히 저 modular보다 훨씬 기대하고 있었는데 삼월이라서 아쉬웠는데 일월 일일 날 발매한다는 거를 방금 알았어요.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온 거고 방금 알았는데 어, 어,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아졌습니다. 제가 이십일 일 뒤에 저의 모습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요 동영상 한번 돌려볼까요? 아, 여기서 바퀴 나오겠네요. 어, 나온다, 나온다. 아, 좋다. 이거 확실히 괜찮은 것 같아요. 고가 알차들 같은 경우, 레플리카들 같은 경우는 뒷타이어 빵빵한 게 또 이제 그, 또 특유의 간지잖아요. 이십 센티미터 정도 하는데 일 대 오 비율이니까 이제 한 사 센티미터 정도는, 사 센티미터 정도, 요 정도는 나와줘야 되는 거겠죠. 얘가 빵빵해야 돼. 일단 다 필요 없어. 이, 이 뒷바퀴가 빵빵해야 돼요. 넓어야 됩니다. 저, 아, 정면 나온다. 정면 나온다. 아, 여기 정면이 이렇게 있네. 정면은 솔직히, 하, 어, 정면은, 아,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왜냐면은, 일, 레플리카들, 아무리 일 대 오라고 해도 여기가 지금 레고 브릭으로 만들기 때문에 조금 비어있는 느낌은 들거든요. 사실 이렇게 비어있지 않, 않아요. 그래서 요거는 봐야겠지만 그래도, 아이, 두카티 때보다는 훨씬 낫지 않을까. 아니면 혹은 여기 뭔가 좀 이제 조금 뭔가 보충을 하면 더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어, 삼, 다시 한번 볼게요. 삼백육십 도로 돌려보니까 어, 이거 물건인 것 같습니다. 아, 미쳤다. 이거 진짜 환장하겠다. 아, 너무 기대됩니다, 여러분. 아, 너무 기대되고, 아, 이번 영상 어떠셨나요? 너무 기대되시죠? 아, 진짜 일월 일일이라서 내가 돈을 써야 되는데 좀 뭔가 선물을 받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매년 그래왔지만 십이월에는 사실 뭐 기존에 발매된 제품들도 많고 그래서 레고에서 신제품들 많이 안 내주잖아요. 근데 또 은근히 대목이 많습니다. 뭐 일월 일일이라던가 크리스마스 이렇게 선물을 받을 수 있는 날이 많죠. 올해 같은 경우는 저는 감히 말씀드리는데 십이월 달 거 킵 하셨다가 일월 일일 날 지르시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일월 일일 날 지금 modular 나오죠. 이거 나오죠. 그리고 저는 몽키키드 이렇게 세 개 엄청 기대하고 있어서 구매 예정이니까 키덜튜브의 이제 리뷰 궁금하시면 지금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빨리 편집해서 올려야 이제 또 비엠더블유 코인 탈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